안녕하세요. 요리청결남 요청남입니다. 순두부 돼지고기 찌개 만들어 볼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순두부에 들어갈 양파는요, 조금 곱게 썰겠습니다. 왜냐하면 순두부의 특유의 맛을 오히려 양파가 없앨 수가 있으니까 됐으면 순두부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는 양파는 곱게 썰어주세요. 새송이나 표고버섯이나 버섯 종류 있으면 다 사용해도 되고요. 새송이도 조금 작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송송 썰어주세요. 고기는 불고기용 고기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불고기용 고기는 조금 작게 썰지 마시고 조금 듬성듬성 한 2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순두부찌개에 들어갈 마늘 1T, 송송 썰어 놓은 파, 대파 있으면은 2T 넣어주세요. 다음은 준비해둔 양파와 새송이버섯 다 같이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2T 들어갈게요. 간장 1T, 여기에 굴소스 있죠? 굴소스 0.5T 들어갑니다. 맛소금 0.2T, 여기에 후추 약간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완성이 됐고요. 이 양념장은 집에서 조금 넉넉하게 해놓고 난 다음에 언제든지 순두부찌개 해 드실 때 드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볶아서 보관하시면은 오래도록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식용유 1T 넣어주세요. 네, 고기 먼저 넣고 볶을게요. 오늘은 고기 간을 특별하게 하지 않았지만은 좀 더 맛있게 하시려면은 소금 살짝 넣어서 간 맞춰도 좋아요. 네, 이 정도 익었으면 이제 준비해둔 양념장 다대기를 오늘 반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이 돼지고기에 잘 배이기 때문에 맛이 좋습니다. 고기에 즙이 나오면은 이제 거의 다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마 물이나 여러가지 육수 있으면 좋은데 오늘은 저 찬물 120ml 넣겠습니다. 자박하게 끓여지는 순두부 돼지고기 찌개고요. 자, 여기에 뭐죠? 달걀 하나 중앙에 넣겠습니다. 네, 뚜껑을 덮어서 익힐게요. 네, 요청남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박하죠? 이제 두부와 돼지고기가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오늘 순두부 돼지고기 찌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